올해 겨울 난방비 얼마나 나올지 벌써 걱정되시죠? 같은 크기의 집이라도 난방 방식에 따라 요금이 정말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도시가스, 지역난방, 전기난방 이 세 가지 난방 방식의 차이를 가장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도시가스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난방 방식이고 사용량만큼 요금이 부과되는 구조예요. 집안 보일러가 직접 물을 데우기 때문에 온도 조절이 빠르고 사용감은 좋지만 겨울철에는 사용량이 확 늘어나면서 요금이 크게 나오는 편입니다. 다음은 지역 난방입니다. 아파트 단지 전체가 한 번에 열을 공급받는 방식이라서 요금이 상대적으로 안정적이고 변동폭이 적어요. 예상보다 난방비가 적게 나왔다는 분들은 대부분 지역 난방을 사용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온도 반응 속도가 도시가스보다 조금 느리고 집 내부에서 고칠 수 없는 구조라 설정 범위가 제한될 수 있어요. 마지막은 전기난방입니다. 전기보일러 또는 전기 패널을 사용하는 방식인데요. 관리와 유지보수는 편하지만 전기 누진제의 영향을 바로 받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난방비가 가장 높게 나올 수 있는 방식입니다. 특히 하루 종일 난방을 켜두면 요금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정리해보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도시가스는 사용량에 따라 요금이 크게 변하고 지역 난방은 요금이 안정적이지만 온도 반응이 느리고 전기 난방은 누진제 영향으로 겨울의 비용 부담이 가장 클 수 있다. 그래서 이사나 전입신고 전에 부동산에서 꼭 확인해야 할 질문이 있어요. 이 집은 난방 방식이 무엇인가요? 이 한 문장만 해도 앞으로의 겨울 생활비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각 방식마다 요금이 달라도 난방 효율을 높일 수 있는 기본 팁은 공통이에요. 보일러 온수 온도는 너무 높이지 않기. 겨울 초반부터 꾸준하게 난방 돌리기. 외풍 줄이기. 환기 후 잠시 강하게 난방하기. 이런 작은 루틴들이 난방비를 크게 줄여줍니다. 겨울의 따뜻함은 온도만이 아니라 지출의 안정감에서도 오죠. 여러분의 이번 겨울이 조금이라도 가벼워질 수 있도록 앞으로도 실용적인 정보를 정확하게 안내드릴게요. 안정적인 하루의 시작, 무한집합에서 안내드렸습니다.